안녕하세요. 네, 오늘 이야기해볼 제품은 로지텍의 새로 나온 마우스 mx anywhere three입니다. 일단 이 제품은 로지텍에서 보내주신 제품입니다. 협찬이에요. 제가 지난번 영상에서 mx master three를 소개하면서 같이 Anywhere를 언급한 적이 있는데요. 이 두 제품은 이제 세트라고 할 정도로 같이 붙어 다니는 모델이고, 어, 로지텍의 사무용 마우스 중에서 그 최고급 라인을 달리는 모델들입니다. 늘 말씀드리지만 저는 직업이 디자이너이기 때문에 다른 어떤 것들보다 되게 마우스가 중요해요. 좀 과장해서 말하면 컴퓨터 스펙보다 마우스가 중요하다고 <laughs> 네, 말할 수도 있는데요. 그래서 제가 이제 마우스가 굉장히 좀 예민한 편인데, 그래서 예전에는 그 게이밍 마우스도 사서 써보고 뭐 유선 마우스도 써볼 정도로 정말 다양한 거를 많이 써봤어요. 그러다가 제가 정착한 게 요거 그 로지텍의 mx master 시리즈라고 이미 말씀을 드렸었는데요. 그래서 매 버전이 나올 때마다 계속 구입을 하고 있다고도 말씀을 드렸었고요. 그래서 이번에도 나오면 바로 살려고 대기하고 있었는데 다행히 로지텍에서 보내주셔가지고 이렇게 제품을 협찬받게 되었습니다. 이거 보내주시면서 영상 안 찍어도 된다고 말씀해 주셨지만 또 이제 마우스 덕후, 덕후까지는 아니긴 하지만 아무튼 제가 뭐 그걸로써 또 빠질 수는 없기 때문에 영상을 한번 제작을 해보려고 합니다. 근데 또 생각을 해보니까 이 로지텍 엠엑스 마우스 얘기를 제가 굉장히 많이 했더라고요. 사실 그럴 수밖에 없는 게 굉장히 오랫동안 써온 제품이기 때문에 영상도 몇 개 했었는데요. 그래서 오늘은 좀 그동안 소개해드리지 않은 거를 소개해드려야 되지 않을까 해가지고 이따가 뒷부분에 제가 이 마우스의 단축키를 어떻게 사용하는지 잠깐이나마 보여드리려고 합니다. 음, 그 전에 어쨌든 이 새로 나온 mx anywhere three가 뭐가 좀 바뀌었는지 좀 한번 살펴봐야 되겠죠. 음, 요거는 이제 기존에 있던 mx master 투 모델이고요. 투나 뭐 투에스에 비해 달라진 거라고 하면은 일단 디자인이 가장, 어, 디자인이 좀 달라졌다고 볼 수 있겠어요. 사이즈는 거의 유사하고 거의 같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, 약간 디자인이 바뀌었는데 요건 약간 호불호가 있을 수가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좀 듭니다. 음, 그리고 좀 놀라운 점이라고 하면, 어, 한국에도 좀 이렇게 예쁜 색상이 출시가 되었다는 거예요. 어, 그동안 이제 특히 마스터 같은 경우는 로지텍에서 항상 이렇게 칙칙한 색깔만 출시하고 좀 예쁜 색상 같은 거는 출시를 안 해가지고 항상 직구를 했어야 됐는데, 이번에는 이렇게 예쁜 색을 출시해가지고 저도 핑크색을 좀 골랐습니다. 요게 그 핑크 좋아하시는 분들이 되게 좋아하실 만한 핑크색이에요. 굉장히 잘 빠졌습니다. 그래서 베이비 핑크라고 해야 되나? 아무튼 요거 좀 색상이 <laughs> 다양하게 출시됐다는 게 좀 마음에 들고 좀 더 다양한 소비자층을 좀 공략하려는 게 아닐까 하는 생각도 좀 들었습니다. 그 다음에 충전 단자가 유에스비 씨로 변경이 되었습니다. 뭐 배터리 사용시간 이런 거에는 변화가 없지만 어쨌든 케이블이 변화되었기 때문에 좀 케이블 통일해서 사용하기에는 어, 그런 거 신경 쓰는 저 같은 사람한테는 나름 유의미한 변화고요.
어, 이런 외관적인 변화 말고 좀 크게 보자면 제가 꼽는 가장 많이 변화한 점은 바로 이 무한휠. 로지텍에서 부르는 공식 명칭은 매그스피드인데요. 이렇게 스크롤을 돌리면 얘가 알아서 되게 굉장히 빠른 속도로 초고속으로 돌아가기 때문에 이게 굉장히 편해요. 그래서 제가 예전에 mx master랑 anywhere 중에 마스터를 더 선호하는 이유가 이것 때문이라고도 말씀드린 적이 있어요. 제가 이 무한휠 때문에 큰 부피에도 이제 마스터를 들고 다녔는데, 마스터가 또 이렇게 두 개 비교하면 엄청 큰 게 아닌 것 같은데 막상 가방에 수납할 때 보면 좀 은근히 차이가 나거든요. 음, 그리고 이제 제가 사용하던 기능은 아닌데 이쪽에 화살표가 있어가지고 좌우로 클릭을 할 수가 있었어요. 근데 이번에는 이 기능이 빠졌다고 해요. 저는 이 기능을 사용하지 않아서 몰랐고, 또 로지텍에서도 이게 좀 사용 빈도가 떨어져서 <laughs> 없앤 게 아닌가 싶기는 한데, 이거 기존에 잘 사용하셨던 분들한테는 굉장히 아쉬운 소식이 될 것 같아요. 그 커스텀이라는 게 내가 잘 사용하던 기능이 없어지면 굉장히 불편하거든요. 그래서 그런 거를 아쉬워할 부분, 분들은 좀 계실 것 같고요. 음, 어쨌든 이 기능이 빠짐으로써 mx master랑 엠엑스 애니웨어의 기능 차이는 요 오른쪽 엄지 휠 부분만 차이가 나게 될 것 같습니다. 그럼 아까 말씀드린 대로 제가 세팅, 제 세팅을 한번 보여드릴게요. 저는 요 엠엑스 마스터에만 있는 엄지 휠 기능을 안 쓰기 때문에 마스터랑 anywhere 세팅이 같은데요. 제가 가장 많이 쓰는 버튼은 역시 요거 두 개입니다. 이거는 누구나 가장 많이 쓰실 것 같은데, 이게 기본적으로 이제 인터넷 할 때 뒤로 가기, 앞으로 가기 세팅이 되어 있어요. 그래서 요거 한번 적용되면은 정말 다 이거 없는 마우스는 굉장히 답답하다고 느껴지게 되고요. 그래도 요 두 가지 버튼은 좀 저려, 저가형 버전이나 다른 그 마우스에서도 많이 들어있는데, 그 다음에 또 많이 쓰는 버튼은 요거예요. 가운데 있는 버튼인데 저는 여기다가 제스처 버튼을 넣어놨어요. 그래서 여기를 누르면 이렇게 창간 이동을 하면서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. 요것도 저는 적응돼서 그런지 없으면 이제 못 쓸 것 같은 <laughs> 느낌이 들어요. 어, 여기까지 듣고 알아채신 분들도 계실 텐데, 보면 이제 트랙패드에서 많이 쓰는 기능을 전부 마우스에 넣어놨어요. 뭐 이렇게 앞으로 하기, 뒤로 하기, 어, 그리고 이렇게 세 손가락으로 쓸어 올려가지고 창간 전환하기 같은 어, 많이 쓰는 기능들을 다 넣어놨어요. 애플의 매직 마우스 같은 경우는 디자인은 예쁘고 맥북하고 이렇게 일체감도 있긴 하지만, 저 같은 경우에는 그립감이 좀 그래서 이제 또 마우스 많이 쓰, 마우스 많이 쓰는 사람들은 애플의 매직 마우스를 못 쓰는데, 또 매직 마우스를 끊을 수 없는 이유 중에 하나가 그 제스처들 때문이란 말이에요. 어, 저는 이제 커스텀 버튼들로 그런 기능들을 설정해 놔가지고 이제 애플의 매직 마우스보다는 요 마우스들로 정착을 했습니다. 네, 그리고 이제 제가 쓰는 커스텀 여기까지지만 여기 설정 가능한 다른 것들을 좀 보여드릴게요. 요거를 설정하시려면은 로지텍에서 지원하는 소프트웨어를 설치를 하셔야 됩니다. 이름은 로지 옵션이고요. 네, 이렇게 들어가면 제, 어, 마우스가 떠요. 그래서 여기 각 버튼을 클릭해가지고 설정을 할 수 있는데, 가장 커스텀 많이 하실 게 요 가운데 버튼이라고 생각이 드는데, 이렇게 누르면, 어, 뭐 다양한 기능이 뜨는데, 여기 뭐 저처럼 제스처 버튼을 해서 뭐 trackpad에서 가능한 제스처가 뭐 몇 개 있잖아요. 뭐 그런 이런 것들, 이런 걸 설정할 수도 있고, 저 같은 경우는 요거 창간 전환을 워낙 그 많이 써가지고 어, 설정을 해놨고요. 그 다음에 뭐 다른 커스텀을 할 수도 있고, 뭐 뮤트를 한다거나 뭐 다른 거 포인터 스피드를 바꾼다거나 이런 다양한 기능들이 있습니다. 이거 말고도, 뭐 요거 말고도 뭐 되게 다양해요. 창 크게 하기, 작게 하기, 뭐 뒤로 가기, 앞으로 가기 해가지고 본인이 많이 쓰는 기능을 좀 사용할 수가 있고요. 어, 여기 보면 캡처도 있고 뭐 copy paste 이런 것들이 다 있으니까 확실히 많이 사용하는 기능에 따라서 쓰시면 될 것 같고, 또 이게 보면은 여기 보면 그 프로그램에 따라서도 다르게 설정을 할 수 있어요. 그래서 뭐 사파리, 뭐 여기 보면 지원하는 프로그램들이 이렇게 있는데, 뭐 저는 그럼 여기서 이제 포토샵 전용을 설정할 수 있는 거죠. 그래서 여기 양옆을 어, 여기 나오는 것처럼 이미 돼 있네요. 포토샵 redo undo를 해가지고, 포토샵에서는 사실 그 뒤로 가기를 할 일이 없으니까 각각 이렇게 설정을 해놓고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.
네, 오늘은 그래서 로지텍의 새로 나온 마우스 MX anywhere three 로지텍에서 보내주셔가지고 한번 간단하게 살펴봤고요. 오늘도 영상 보셔서 감사하고 다음에 또 뽐뿌 넘치는 비디오로 뵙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!